누구나 좋아요로 사는 문화정책 상점, 문화상회 팝업스토어가 2호점을 열었습니다. 2023년 10월 6일 서울 용산구에 있는 용산 어린이정원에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전시를 마련한 건데요. 문화체육관광부 인스타그램의 브랜드인 문화상회는 온라인을 넘어서 현장에서 직접 문화정책의 결실을 체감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한글 주간을 맞이해 이곳을 찾은 누구나 한글을 주제로 만든 문화상품들을 보고 만지고 체험할 수 있게 했답니다. 한글 자모음으로 모형을 만들어보고 한글 낱자를 이리저리 조합해 보드게임을 즐겨도 보고 어때요? 우리 아이들이 한글과 더욱 친해진 것 같죠? 같이 온 부모님들을 위한 한글 문화상품들도 마련되어 있네요. 이런 제품들 어떻게 살 수 있냐고요? QR코드를 찍으면 바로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게 했습니다. 2호점에서 소개한 문화상품들은 바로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립한글박물관이 지원한 한글 아이디어 상품들인데요. 문화상회 캐릭터인 공사원이 손님들을 맞이했고 직접 오지 못해 아쉬워할 분들을 위해 SNS로 한글 문화상품들을 꼼꼼히 소개했습니다. 지금 한글 창제의 원리를 듣고 한글 교재를 따라해보는 원데이 클래스가 열리고 있네요. 꼬마 손님들의 눈빛이 꽤나 반짝입니다.
문화상회를 통해서 팝업 스토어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또 원데이 클래스를 통해서 아이들 만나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정말 뜻깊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와서 선생님 하시는 걸 보고 아, 애들이 이 스토리를 알고 하니까 좀 더 재밌어 하는 것 같아요.
이번 팝업 스토어는 밀알복지재단의 봄 프로젝트로 활동하는 발달장애 아동 청소년 작가들의 멋진 미술작품 전시도 함께했습니다. 문화정책의 결실을 경험하게 하고 장애 예술인 미술작품도 감상할 수 있게 한 문화상회 팝업스토어. 용산 어린이 정원에서 이번에도 장사 한번 잘했습니다.